돌아온 명탐정 수빈이 이. 음, 아롱이와 타오밍은 오는 방향이 다르니 보지 못한 게 맞을 거야. 운동장에 가장 늦게 도착한 건 퍼피멍이고, 퍼피멍이 봤을 땐 이미 망가져 있었고, 프롱과 맥스가 봤을 때도 이미 망가져 있다고 했어. 아, 역시 그런 거였어. 근데 왜? 다시 사건 현장에 가봐야겠어. 아! 음, 역시 그랬던 거였어. 드디어 모든 게 풀렸어. 수빈이가 왜 우릴 부른 거지?
글쎄.
<clears throat> 얘들아, 잠시 주목해줘. 너희들을 여기에 모이게 한 이유는 그림을 망가뜨린 범인을 밝히기 위해서야. 그리고 중요한 건 범인은 이 안에 있어.
뭐?
아저씨, 혹시 그림을 그리시는 동안 누구 보신 적 있나요?
아니, 아무도 못 봤지. 다시 돌아왔을 땐 이미 그림이 망가져 있었고.
아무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역시 제 생각이 맞았어요. 그럼 범인을 밝히겠어요. 범인은 바로 프롱, 너야!
뭐? 무슨 소리야? 내가 봤을 땐 이미 그림이 망가져 있었다고. 그리고 맥스도 함께 봤다니까.
맥스, 정말 프롱과 함께 봤니?
어, 어, 오는 길에 프롱이랑 봤어.
수빈아, 맥스도 봤다는데 프롱을 범인이라고 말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아.
<laughs> 나도 그 점이 마음에 걸려서 많이 고민했어. 그래서 내린 결론은 프롱!
어?
그리고 한 명 더.
어, 한 명 더?
한 명 더?
맥스, 너희 둘이 올빼미 아저씨의 그림을 망가뜨린 범인이야.
어?
내가 어제 여기서 결정적인 증거를 찾았어. 그 증거는 바로 이 단추야.
뭐? 이, 이럴 수가.
저기에서 단추를 찾아냈어. 그리고 이 단추가 맥스의 것이란 걸 알았지. 저 그림을 망치고 당황한 너희들은 단추가 떨어진지도 모른 채 도망쳤던 거야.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맥스의 단추는 어제 우연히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laughs> 그게 다가 아니야. 프롱, 어제 나와 했던 대화 내용 기억나니?
그게 왜?
올빼미 아저씨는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아무도 못 봤다고 하셨어. 이 말은 여기에 무슨 그림이 그려져 있었는지 직접 보지 않는 이상은 절대 모른다는 거지. 그런데 넌 어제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어. 혹시 아침에 운동장 오는 길에 뭐 본 거 없니?
아, 혹시 올빼미 그림 말하는 거니? 아이, 글쎄, 나도 봤을 때 이미 망가져 있어서 누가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미 발견했을 때 망가져 있었던 그림이 올빼미 그림이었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었던 거야?
아이, 그, 그건...
프롱, 이제 다 끝났어. 사실대로 얘기해.
사실은 그게... 아침에 오는 길에 맥스와 장난치다가 실수로 그림을 망가뜨려 버렸어. 일부러 그런 건 절대 아니라고.
그래서 조용히 둘이서 이 사건을 숨기려고 했던 거군. 들키지 않으면 올빼미 아저씨에게 혼나진 않을 테니까. 내 말이 틀리니?
그건 그렇지 않아, Subin아. 올빼미 아저씨한테 혼날 걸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웠어. 하지만 사실대로 얘기하면 용서해 주실 거라 믿고 프롱과 용서를 구하려고 가는 길에 우연히 수빈이 너를 만난 거야. 그런데 올빼미 아저씨가 화가 많이 나셨단 말을 듣고 나니 덜컥 겁이 나서 찾아갈 용기가 없어졌던 거야. 죄송해요, 올빼미 아저씨. 그때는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도망쳐 버렸어요. 하지만 나중에 꼭 용서를 빌 생각이었어요. 이제 됐다, 얘들아. 이렇게 모든 걸 털어놨으니. 하지만 다음부터는 절대 거짓말하지 말거라. 잘못했으면 바로 용서를 구하고. 알겠니? 네, 죄송해요. 다음부턴 꼭 그렇게 할게요.
저도 죄송해요. 다신 안 그럴게요.
그래, 그럼 됐다. 나도 다 용서해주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Subin아, 대단하구나. 이렇게 사건을 해결하다니. 수빈이 너는 명탐정이로구나.
명탐정이요?
그래, 맞아. 수빈이는 역시 명탐정이야.
그런가? <laughs>
잘 봤죠, 어린이 친구들? 거짓말은 결국 다 들통나게 돼 있어요. 잘못을 했으면 항상 먼저 사과하는 착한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